요즘 애니 안 보고 저는 가끔 밥 먹을 때 드라마 같은 거 보거든요. 우리들의 블루스 봐요. 근데 우리들의 블루스 조금 이해 안 되는 게 많긴 한데 그냥 삶을 풀어놓는 그런 드라마 같다 해야 되나? 아직 저는 초반이 중, 아직 중반까지밖에 안 봤거든요. 근데 어느 장면 보고 있냐면 미성년자인데 임신을 한 거야. 고삼인데 둘 다 공부를 잘해. 남자는 전교 오 등이고 여자는 전교 일 등이에요. 근데 임신을 한 거야. 몰래 산부인과 갔어. 삼 개월인 줄 알고 낙태를 하려고 하는데 알고 보니 육 개월이래. 육 개월도 낙태가 가능하거든? 근데 육 개월은 유도분만 낙태를 해야 하네요. 그러니까 애, 애를 똑같이 낳는 거야. 그거는. 그거는 애가 좀 육 개월이 되면 원래 애를 낳아야 돼요. 그냥 죽이고 이제 나, 그, 낳아야 돼. 진짜. 배를 갈라서 이렇게 안 되거든요. 막, 뭐 기계를 넣어서 한다든지. 그래가지고 낙태를 하려고 하는데 여자애가 이제 키우기 싫다. 나는 미래가 제일 중요하다. 이러면서 나, 낙태를 하자고 해. 근데 남자애가 계속 아니야, 잘 생각해. 어, 낙태보단 키우고 싶어. 이런 말을 하는 거야. 그래서 그 남자의 입장도 이해되긴 하거든. 근데 이제 여자애가 안 돼. 우리 미래 다 망치고 안 돼. 이러면서 되게 똑부러진 줄 알았다. 근데 갑자기 어떠한 이유로 인해서 이제 여자랑 남자애가 둘 다 키우겠다 한 거야. 그래서 부모님한테 말씀드려요. 둘 다 아버님밖에 안 계시거든요. 두 분 다. 그래서 남자애가 아버지한테 말해서 계속 아빠한테 맞고 여자애도 아빠한테 얘기해서 아빠가 딸 때릴 수 없으니까 자신을 막 때리고 막 그래. 그러고 장면에서 이제 끝났어요. 아 근데 나는 그게 좀 현실성이 없다 생각한 게 아무리 낳고 싶어도 돈이 없는데 어떻게 낳고 어디서 키울 거면 이게 나는 그냥 불쌍했어. 보면서. 왜냐하면 피임을 했는데 애가 생긴 거거든요. 그렇죠. 그런 경우는 진짜 안타까운 경우야. 나는 생각했을 때. 뭐 백 퍼센트는 없다 하지만 그게 좀 불쌍했어. 그냥. 했는데 돼버린 거니까. 육 개월까지 몰랐다는 것도 너무 억지 개연성 같다고? 아니에요. 실제로 유, 여러분 출산하기 직전까지 모르는 사람도 있대. 배도 안 튀어나오고 막 입덧 이런 거 안 한 거야. 그래서 임신을 진짜 모르고 출산 전에 안 사람도 있다고 하더라고. 배가 안 나올 수도 있대요. 잘. 어? 그냥 똥배인가 보다 이렇게 느낄 수도 있대요. 그리고 애를 낳기 싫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몸 자체가 그렇게 생각을 막 하니까 몸 자체가 막 배도 안 튀어나오고 그렇게 되는 경우가 있대요.
왜 그런 거 있잖아. 난 진짜 임신하고 싶어, 애기 갖고 싶어 이러면 상상 임신이라는 게 있잖아요. 강아지도 상상 임신 있고 여자들도 상상 임신이 있잖아요, 가끔. 그러면은 진짜 막 우유도 나오고 그런데 진짜 강아지들 보면 상상 임신한 강아지들 보면 젖도 나오고 막 그래. 그건 마냥 자기가 난 진짜 싫어, 아닐 거야, 아닐 거야, 머리로 계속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면 입덧도 안 하고 몸이 속이는 거래요. 아예 그 주인을. 생리가 멈춘다고? 근데 제 주변에 생리 진짜 안 하는 사람들 많거든요. 엄청 불규칙해서 막 일 년에 몇 번 하고 그러는데도 병원 안 간 사람 진짜 세, 진짜 많다? 생각보다 여러분 삼 개월 안 한다고 병원 가는 사람이 많이 없어. 여자들 중에 한 달이라도 안 하면 원래 되게 큰 거거든요. 이 요즘은 하도 몇 달에 한 번씩 하는 사람이 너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냥 하겠지. 그래 사 개월만 아니면 돼 하면서 사 개월 동안 안 나왔어. 그럼 어 지금 가봐야 되나? 이러다가 일단은 개꿀이라 생각하고 안 간단 말이야. 이제 오 개월, 육 개월 됐을 때 어, 씨, 이 진짜 뭐야 이거 하고 이제 병원 가지. 한 삼 개월까지는 어 안 하네? 아, 나 씨 요즘 몸 안 좋나 보다. 아, 씨 건강해져야지. 현실은 그럼 좀 몸이 안 좋아졌는데 안 하면 뭐, 뭐 겸사겸사 좋지 하면서 그냥 삼 개월까지는 대수롭지 않다라고 생각해. 솔직하게 냉정한 현실이야 이게. 근데 규칙적인 사람들은 한 달이라도 안 하면 어 큰일 났는데? 두 달 안 했을 때 병원 가야겠다 이렇게 가지. 근데 불규칙 원래부터 삼 개월이나 이 개월, 사 개월에 한 번씩 했던 사람들은 별 생각 없이 어, 원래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병원을 좀 미루는 경향이 있어. 아, 근데 요즘은 진짜 규칙적인 사람이 없다고 본다 난. 일단 저는 엄청 불규칙해서 저는 백신 맞고 더 불규칙해졌거든요. 백신 맞기 전에는 한 두 달이었는데, 두 달에, 못해도 두 달이었는데, 요즘은 삼 개월까지는 그냥 가는 듯? 저는 그래서 규칙적인 사람들이 부러워요. 왜냐면 특히 여름에 예를 들어 캐비를 가려고 이제 워터파크 가려고 지인들이랑 약속을 잡잖아요. 그러면 존나 불안해. 갑자기 하면 어쩌지? 갑자기 하면 어쩌지? 이렇게 규칙적이면은 어, 나 그날 안 돼 이러거든? 근데 불규칙하면은 어, 씨, 한 달 동안 언제 할지 몰라서 아, 근데 그 초중반, 그러니까 이게 문제야. 초중반에 할 때도 있고 중반에서 후반 사이에 할 때도 있어. 그래서 아씨 모르겠는데 어쩌지 하면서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럴 땐 피임약을 먹어야 돼요. 먹는 피임약이 있어. 피임약이 그 원래 호르몬 조절약이거든요. 그래서 그 워터파크 가기 전 일주일부터 하루에 하나씩 피임약을 먹어요.
그리고 워터파크 끝나고 이제 놀고 나서 안 먹어. 이제 안 먹으면 바로 나올 때도 있고 그렇다 하더라고. 근데 저는 피임약 먹으면서 조절한 적은 없어요. 그냥 무대뽀로 오케이 그냥 약속 잡고 어차피 나랑 둘이서 가는 거 아니라서 만약에 생리하면은 그냥 나는 안 가야겠다, 난 물에 안 들어가야겠다 마인드로 그냥 약속 잡아요. 피임약이 몸에 안 좋다는 거는 이제 그 안 좋은 약이 있겠죠. 하지만 호르몬 조절하는 피임약은 안 좋지 않아요. 근데 솔직히 피임약 먹으면 옛날에는 안 좋은 시선이 많아가지고 요즘은 좀 사후 피임약이 그게 이제 엄청 몸에 안 좋대요. 그게 안 좋은 거고, 그냥 피임약은 임신 안 하려고 먹는 게 아니라 진짜로 규칙적으로 내 몸을 맞추기 위해서 먹는 거임. 그래서 워터파크 가기 전에도 그렇고 그냥 평소에 내가 주기를 좀 맞추고 싶다 하면은 피임약으로 조절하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어, 먹는 게 귀찮아서 안 하긴 해요. 근데 그게 좋다 하더라고, 피임약 조절하는 게. 그래서 이번에 워터파크 가게 되면 무조건 피임약으로 조절해야지. 맞아, 불규칙한 사람도 원래 피임약으로 조절하는 거예요. 너무 아 이게 월초나 월중반, 월말 언제 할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달마다 하는데 존나 불규칙한 사람들. 그러면은 그냥 피임약으로 조절하면 돼요. 그런 사람들은. 근데 몇 달에 한 번씩 하는 사람들까지 그걸로 조절이 되는지는 모르겠네요. 어, 근데 이거 이게 옛날에는 옛날에 그 뭐야 너무 안 배웠어. 보건 시간에. 보건 시간에 너무 안 알려줬어. 구란치고 보건 시간에 배운 거 뭐 성폭력 예방법, 뭐 치안 대, 대비 대비법 뭐 그런 거만 배우지 몸에 대해서 배운 게 없어서. 근데 요즘은 보건 시간에 다 알려준대요. 요즘은 요즘은 좋다 하더라. 둥둥두둥둥둥 두둥둥둥 두둥둥둥둥둥 둥둥둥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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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둥두둥둥둥 두둥둥둥 두둥둥둥둥둥 둥둥둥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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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둥두둥둥둥 두둥둥둥 두둥둥둥 둥둥둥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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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둥둥둥둥.